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 소요즈스튜디오 타로마스터 소이입니다. 오늘의 타로 카드 운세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 일 데일리 타로 카드로 태양 The Sun 카드가 나왔습니다. 이 카드는요, 타로 덱 안에서도 가장 긍정적이고 가장 솔직한 카드 중 하나입니다. 복잡한 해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오늘의 메시지는 아주 단순합니다. 괜찮습니다. 이미 잘 가고 있습니다. 태양 카드 속 장면을 보면 밝은 태양 아래에서 아이가 말 위에 올라 아무 걱정 없이 웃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책임이 없는 존재라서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신뢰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유로워 보입니다. 그래서 오늘 하루는 의심보다 확신이, 걱정보다 명확함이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날입니다. 괜히 문제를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오늘은 없는 걱정을 찾아내면 오히려 흐름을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연애와 관계운을 보면 관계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날입니다. 상대의 마음이 분명히 느껴지거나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도 솔직하게 알게 됩니다. 오늘은 떠보거나 시험하지 마세요. 있는 그대로가 가장 잘 통하는 날입니다. 일과 직장, 사업운에서는 그동안 애매했던 일에 답이 오는 흐름입니다. 피드백, 결과, 반응. 작더라도 아, 이 방향이 맞았구나 라는 확신을 주는 신호가 들어옵니다. 특히 말하고 보여주고 드러내는 일이 잘 풀리는 날입니다. 금전운 역시 무리하지 않으면 안정적입니다. 큰 모험보다는 기분 좋게 관리하고 기분 좋게 쓰는 선택이 잘 맞습니다. 오늘 돈의 흐름은 기분과 직결되어 있습니다. 태양카드가 오늘 가장 강하게 전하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. 지금은 스스로를 의심할 이유가 없습니다. 그동안 충분히 고민했고, 충분히 참 이동했고, 충분히 쌓아왔습니다. 오늘은 그 모든 과정이 빛 아래에서 인정받는 날입니다. 오늘 하루는 이 문장 하나만 기억하셔도 좋겠습니다. 나는 이미 잘 가고 있다. 이 믿음이 오늘의 선택을 훨씬 가볍고 정확하게 만들어줄 겁니다. 오늘의 데일리 타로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 내일의 흐름도 타로로 차분히 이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